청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일티비입니다. 제가 청자님들과 함께 만든 게임 레드룸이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정확하게 팔월 이십사일 출시가 됐고, 어, 여름이 다가가지고 공포게임을 이렇게 출시하게 되네요. 일단 홍보니까 트레일러 먼저 감상하시겠습니다. 트레일러 제작에는 우리 청자 더러운 비둘기가 함께 해줬습니다. 그럼 트레일러 보고 가실게요. 자, 어떠십니까? 재밌어 보이죠? 참고로 영어는 더비가 넣은 거니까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일단 출시하고 나서 생각보다 해외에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있어가지고 아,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딥웹 강국으로 꼽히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에서 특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어, 중국은 일단 의외인 것 같고, 구매율로 보자면 한국 제외. 일단 한국은 우리 청자님들이시죠. 그래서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순으로 나옵니다. 어, 기타 뭐 덴마크, 영국, 뭐 프랑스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구매를 하고 있지만, 어, 주 구매층은 이제 그런 나라들이다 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북미 인기 게임 실화냐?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거기에 스팀 새로운 게임의 이제 new release, 새로운 게임의 우측 하단 언더 오천 원 이하의 일 등 타이틀까지 거머쥐며 스팀 인기 갓게임 대열에 오르는 그런 영광을 얻었죠. 근데 그럴 찰나 네, 해외 해커들이 게임을 무료로 풀어버렸습니다. 갓게임이란 증거일까요? 아, 저도 실제로 토렌트에서 받아봤습니다. 받아봤는데 진짜였습니다. 물론 사기도 되게 많아요. 어, 사기도 되게 많아서 그거 잘못 받으시면 악성 코드도 나옵니다. 제가 악성 코드 두 개 정도 받아보고 아니라서 다시 검색해서 토렌트로 받았더니 실제 돌아가는 게임 존재했고요. 근데 여러분 토렌트에서 받으실 거 아니죠? 구매해서 응원하자. 예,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캠페인입니다. 그, 뭐 저는 솔직히 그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솔직히 기대 이상으로 많이 팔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뭐 무료로 하셔도 좋습니다. 네, 뭐 어쩔 수 없죠. 뭐. 뭐 돈이 없으시면은 뭐 저도 돈 없을 때 어릴 때 토렌트로 뭐 이렇게 불법 다운로드로 게임 하... 제가 마치 돌려받는 느낌이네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아무튼 되게 재밌게 만든 게임이고 하니 또 저희가 우리 집에 매니아들이 모이신 유튜브 채널 아닙니까? 레드룸을 배경으로 만든 게임이니 아마 취저일걸요? 취저 모르신 분들 있나요? 취향저격. 그럼 진짜 인사드릴게요. 정바.